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요즘에 날씨도 좋고 꽃도 많이 폈고 나들이 열심히 가고 재밌게 지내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그러지도 못하고 그죠? 우리 그러는 대신 집에서 이 영상 보면서 장구로 한번 즐겨봐요. 자, 지난번에 우리가 사슬 끝나는 데까지 배웠어요. 그죠? 사슬 끝나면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사슬 끝날 때 우리네를 비춰주네 하고 끝난단 말이에요. 그럼 비춰주네가 좀 길었어요. 그죠? 그리고 길고 나면은 이제 괭가리가 들어갈 거예요. 괭가리가 먼저 자, 요렇게 하고 나면 장구가 덩 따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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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 할 거예요. 그럼 또 괭가리가 다시 덩 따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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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 덩 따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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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 덩 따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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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자, 요렇게 오늘 거기까지 수업을 할 거예요. 자, 제가 한꺼번에 장구치고 괭가리 치고 다 할 수가 없으니까 이번에는 괭가리 고음을 입으로 하고 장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우리네를 비춰주네. 개겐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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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갱. 개겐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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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갱. 개겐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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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갱. 개겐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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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갱. 자, 요렇게 할 거예요. 자, 요렇게 하는데 이거는 괭가리하고 장구하고 지금 주고받기를 하는 거예요, 사실. 그죠? 그러면 괭가리가 먼저 개겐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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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갱 하면은 내가 이긴다, 우리가 싸움을 하면 내가 이겨야 된다 하는 그런 마음 가지고 아주 장구를 세게 쳐줄 거예요. 그냥 살살 덩따궁따 덩따궁따 이렇게 치면 재미가 없어요. 아주 크게 그냥 덩따궁따궁따궁따 칠 거예요. 자, 다시 제가 괭가리는 구음으로 하고 자, 장구 해보겠습니다. 개겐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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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겐. 개겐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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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겐. 개겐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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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겐. 개겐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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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겐. 자, 요렇게. 자, 요렇게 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수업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